자, 오늘 더블헤더 경기에서 연패 탈출합니다. 세라젬 애프터게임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팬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추운 날씨에서 선수들이 너무 고생 많았고 우리 도훈이가 너무 너무너무 잘 던져줘서 아무래도 이길 수 있는 경기이지 않았나 싶어요. 네.
오늘 날씨 추운데 두 경기 하셔야 되셔서 좀 많이 힘드셨을 것 같은데
아니 저보다는 아무래도 두 경기를 다 나갔던 선수들이 더 고생을 많이 했던 것 같고 너무 오랜만에 선발 던진 그래 도훈이가 제일 고생이 많았죠.
오늘 또 천안타를 역전 3런으로 기록을 하셨잖아요. 네, 좀 기분이 좀 남다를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그거에 대해서는 전혀 남다른 생각은 해보진 않았는데 중요한 순간이었기 때문에 그게 더 남다른 의미인 것 같아요.
중요한 상황에서 좀 집중력을 발휘하는 어떤 비결 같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힘 빼고 치려고 노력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딴 생각보다도 가볍게 치는 게 제일 결과가 좋으니까 아무래도 그런 쪽으로 더 집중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주장으로서 지금 팀 이끌고 있는데 사실 지금 부상 선수도 좀 많이 발생해서 좀 고충이 많을 것 같은데요. 어떠신가요? 고충 없으신지.
부상 중인 선수들이 더 이제 같이 하고 싶은 마음이 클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선수들이 올 때까지 이제 남아있는 선수들끼리 또 뭉쳐야지 아무래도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좋을 때나 나쁠 때나 항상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더 좋은 결과를 이제 내고 싶은 마음이 커서 앞으로는 얼마 안 남았지만 끝날 때까지 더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도록 더 준비 잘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중요한 시기에 저 불러주셔가지고 감독님 코치님께 좀 보답하고 싶어서 열심히 던졌는데 좀 아쉽지만 팀이 이겨서 좋습니다. 데뷔 선발전이 기아였어가지고 오늘 또 마침 기아 돼가지고 오늘 리벤지 하라고 이렇게 뭔가 만들어진 건가 싶어갖고 더 열심히 던졌는데 네, 그래도 나름 그때보다는 만족합니다. 네.
언제 소식을 들었고 딱 들으셨을 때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1군도 이제 거의 막바지여갖고 막 많은 사람들이 뭐 내년 준비하자 뭐 이런 얘기 했었는데, 네, 좀 속으로는 마지막 총알 하나 있을 것 같아서 준비 잘 하고 있었는데 그때 마침 뭐 안 좋은 일이었지만 뭐 자리가 나와서 파트 쪽에서 코치님들이 좀 신경 많이 써주시고 그리고 트레이닝 파트에서도 신경 많이 써줘갖고 몸적으로도 그렇고 마음적으로도 충분히 준비할 시간 받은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예전에는 긴장되니까 나만 이렇게 긴장되나 이런 생각이었는데 다 긴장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이게 나만 긴장되는 게 아니고 다들 긴장하면서 하는구나 느껴가지고
사실 오늘 좀 그래도 안정적인 투구를 보여주셨어요. 스스로는 오늘 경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점수를 주고 싶으신가요?
제가 승을 가져가진 못했지만 팀이 이겼으니까 100점이죠. 저희 선수를 계속 열심히 하고 있고 계속 이기는 것만 생각하고 있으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의 세라젬 애프터게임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좀 사실 안 좋은 소식, 부상 소식으로 시작한 하루였지만 그래도 마무리는 아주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고요. 우리 팬 여러분께서 걱정하시는 것보다 응원해주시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 선수들에게 더 많이 와닿았나 봅니다. 오늘 승리 소식 가져가는 만큼 팬분들도 기분 좋게 편안한 밤 보내시기를 바라겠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